안산시 팀장급 공무원이 뇌물수수 혐의로 구속되면서 안산시가 공식적인 사과와 함께 재발 방지를 약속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번 수사는 경기도의회 등으로까지 확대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경찰은 수사 대상이 더 확대될 수도 있다고 밝히고 있어 앞으로 수사가 어떻게 전개될 것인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임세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안산시 팀장급 공무원 A씨의 비리 혐의에 대해 내사를 진행해온 안산 상록경찰서는 지난달 이십삼 일 상록구청 사무실 등을 압수수색했습니다. A씨는 과거 안산도시정보센터에 근무하던 당시 교통의 흐름과 안정성을 높이는 이른바 지능형 교통체계 구축 사업과 관련해 특정 업체로부터 약 오천만 원의 금품을 받았다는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후 이달 이십사 일 공무원 A씨는 뇌물수수 혐의로 검찰에 구속 송치됐고, 뇌물을 건넨 혐의를 받는 업체 관계자 B씨 역시 구속 상태로 검찰에 넘겨졌습니다. 이에 안산시는 최근 긴급 대책회의를 열고 안산시 공직사회에서 이 같은 일이 발생한 것에 대한 깊은 유감과 시민들에 대한 사과의 뜻을 밝혔습니다.
그때 이제 처음 발생하자마자 시장님께서 긴급 간부회의를 개최하셨어요. 거기에서 이제 시민들께 깊은 사과의 뜻을 표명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번 사건에 대하여 확인해 보니까 개인의 일탈이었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직원 교육 감사 시스템을 강화해서 우리 안산시는 재발 방지에 최선을 다할 방침입니다.
이런 가운데 경찰은 이십팔 일 오전 경기도의원 네 명과 전직 시의원 한 명의 사무실과 자택 등에 대한 압수수색을 진행했습니다. 경찰은 업체 관계자 B씨가 지능형 교통체계 구축 사업과 관련해 경기도의원 등에게도 금품을 제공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압수수색했다는 것만 들었습니다. 아침에 그랬다는 것 같고요. 네 명이라는 거 빼고는 잘 모르겠습니다.
경찰은 B씨가 여러 지역에서 이 사업을 진행한 바 있어 향후 수사 대상이 더 확대될 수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경기도 내 시군들이 지능형 교통체계를 앞다퉈 도입해온 상황에서 앞으로 경찰 수사가 어떻게 전개될 것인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Btv 뉴스 임세혁입니다.